관악구청 2층 갤러리 관악에서는 한국사진작가협회 관악구지부 회원전이 열리고 있습니다. 밤하늘을 수놓는 별빛의 움직임을 포착한 작품이 눈길을 끄는데요. 작가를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
호로고루 성이라는 곳이에요. 고구려 때 있었던 성이라고 하죠. 날씨가 너무 좋은 날이 있었는데 이때 해바라기가 시들었어요, 다. <laughs> 지금 여기는 해바라기가 피어 있잖아요. 해바라기가 이제 다 시든 시즌이어서 사람들이 사진 찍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시간이었어요. 그때를 제가 노린 거예요. 해바라기가 여기 다 시들은 채로 별을 찍었어요. 한 4시간 반 정도 찍은 것 같아요. 30초 간격으로 해서 한 600컷 이상 되는 것을 이제 스타트레일이라는 프로그램에 넣어서 이으면 이렇게 선이 되거든요. 별이 계속 움직이니까. 별이 계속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지만 지구가 이렇게 계속 일하고 있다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면서, 아, 나도 이런 작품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지구가 움직이고 잘 이렇게 활동하고 있다는 걸 좀 알게 해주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. 강화도 교동도에 갔는데 해바라기들이 너무 예쁘게 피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찍어서 아, 여기다 붙여볼까 하고 붙여봤는데 괜찮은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.